특히 태종은 자신이 기르던 매로 나가는 사냥을 너무너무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한 번은 태종의 사촌이 너무 매사냥에 빠진 것을 걱정하여 기르던 매 두 마리를 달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태종은 자신의 매를 그린 그림을 하사하고는 다시 매사냥을 이어갔다고 하네요. 이러니 주변 신하들이 조금은 과한 것이 아닐까 걱정할 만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선의 시대와 문화를 알아보는 조쓸신잡 시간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서 사냥 횟수가 가장 많이 기록된 왕은 누구일까요? 혹시 태종을 떠올리셨을까요? 실제로 태종의 사냥사랑은 아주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실 태종의 사냥 횟수는 세조보다도 적은 삼 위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사실 사냥 횟수 일 위는 독서와 토론을 누구보다 사랑한 왕, 세종대왕입니다. 고기 좋아하고 여유로운 모습으로 그려지는 세종대왕님이 말을 타고 활을 쏴서 사냥을 했다니, 혹시 자기가 먹을 고기를 직접 잡기라도 한 걸까요? 사실 일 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아버지 태종 때문이었습니다. 너무 다른 취미를 가졌던 부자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조선시대 사냥은 단순한 놀이가 아니었습니다. 군사를 이끌고 진영을 갖추어 움직였기에 마치 임금이 지휘하는 훈련처럼 이뤄졌죠. 따라서 조선의 왕에게 사냥은 사치가 아니라 꼭 즐길 줄 알아야 하는 취미였습니다. 그런데 세종은 이러한 사냥을 무척이나 기피했습니다. 반대로 즉위하자마자 늦은 밤까지 책을 읽었다는 기록이 아주 많죠. 아버지 태종은 그런 세종의 모습이 무척 걱정되었다고 합니다. 성군이 되어야 할 아들이 건강관리조차 하지 않고 훈련의 일종인 사냥을 피하고 있으니까요. 실제로 실록에는 태종이 세종에게 사냥을 좋아하지 않고 몸이 비중하고 무겁다라며 잔소리를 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잔소리로는 부족했나 봅니다. 태종은 주상은 사냥을 좋아하지 않으시나 몸이 비중하니 무예를 강습하려 한다라며 세종을 강제로 사냥에 끌고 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재밌는 것은 세종의 반응이었습니다. 사냥을 싫어했던 만큼 한 번쯤은 짐짓 거절할 수 있었던 아버지의 말. 그러나 세종은 이것이 아버지의 사랑이자 걱정임을 깨닫고 단 한 번 거절 없이 사냥을 따라 나섰다고 합니다. 그 결과가 바로 칠백팔십이 회, 연평균 이십사 회라는 가장 많은 사냥을 나선 왕이 된 겁니다. 그리고 사실 태종은 왕위를 물려주고 난 이후로도 나는 주상과 서로 떨어지고 싶지 않다. 주상이 정지한다면 나도 정지하고 주상이 간다면 나도 가겠다라며 아들과 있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그러니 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냥을 나가자 권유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렇게 애정인 듯 잔소리인 듯 세종을 사냥터에 끌고 나갔던 태종. 그런 그도 사실은 세종이 사냥보단 사냥한 고기를 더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의 유언에 세종이 책 읽고 고기 먹기를 좋아하니 자신의 장래에도 고기를 먹게 하라는 말을 남겼으니까요.
이런 기록만으로도 두 부자의 관계가 얼마나 애틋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태종은 얼마나 사냥을 좋아했던 걸까요? 즐겁다! 매가 새를 채는 것이. 이는 태종실록 삼 년에 적힌 태종이 몰래 매사냥을 나가 말한 기록입니다. 태종이 가장 좋아했던 사냥은 말을 타며 활을 쏘는 것과 매사냥이었습니다. 여기서 매사냥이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매사냥이란 미리 훈련해놓은 매를 풀어 꿩이나 토끼를 잡는 스포츠의 일종이었습니다. 특히 태종은 자신이 기르던 매로 나가는 사냥을 너무너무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한 번은 태종의 사촌이 너무 매사냥에 빠진 것을 걱정하여 기르던 매 두 마리를 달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태종은 자신의 매를 그린 그림을 하사하고는 다시 매사냥을 이어갔다고 하네요. 이러니 주변 신하들이 조금은 과한 것이 아닐까 걱정할 만도 합니다. 실제로 태종 삼 년에는 태종이 종묘에 제사를 지내러 가던 중 사냥을 즐기자 주변 신하들이 크게 꾸짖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제사 며칠 전에도 몰래 기러기 사냥을 나갔다 들켜 이미 혼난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이에 서운함을 느낀 태종은 제사까지 취소해버리고 궁으로 돌아가 버렸다고 합니다. 항상 넓은 아량을 보였던 태종조차 사냥에는 예민했던 것이었죠. 하지만 신하들의 주장도 일리는 있었습니다. 사냥이 훈련의 하나이고 운동의 일환이긴 했으나 결국 살생이라는 것은 유교의 예법과 거리가 멀었기 때문입니다. 또 사냥의 규모가 커지면 그 주변 백성들의 피해도 커졌습니다. 결국 태종도 어릴 때부터 즐기던 취미고 책 읽기에 힘쓸 테니 놀고 싶은 마음을 한 번만 이해해달라며 사정한 적도 있다고 하네요. 반대로 세종은 어땠을까요? 세종은 어릴 때부터 한 번 잡은 책이 닳아 없어지도록 읽은 독서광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야사에 의하면 아직 세종이 세자가 아닐 시절 세종이 아픈 몸을 이끌고도 책을 읽자 태종은 후사를 위해 모든 책을 치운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세자가 아닌 자식이 너무 뛰어난 능력을 가지면 혹여 우환이 남을까 걱정한 것인데요. 그때 세종은 몰래 병풍 뒤에 한 권의 책을 숨겨두었으니 그 책을 찢어지도록 읽을 정도로 책사랑이 대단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세종의 독서법은 백독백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권의 책을 백 번 이상 읽고 쓰면 그 뜻이 저절로 드러난다는 뜻인데요. 실록에 의하면 세종은 백독백습을 실현하기 위해 밥상에서까지 책을 읽고 궁에 있으면서 한가롭게 지내본 적이 없다고 스스로 고백하기도 했죠. 재밌게도 세종은 이런 독서를 주변에도 추천해주고 싶었나 봅니다. 세종 팔 년부터 그는 사가 독서, 즉 문신들에게 독서를 하는 휴가 제도를 만들어 운영했다고 하는데요. 너무 과도하게 업무에만 매달리고 있는 젊은 인재들을 안타까워했던 세종이 독서를 통한 견문을 넓혔으면 하는 마음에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단, 현대의 휴가와 똑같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독서 휴가의 기간은 평균 삼 년. 명종 때는 십 년을 받은 신하가 있을 정도로 아주 긴 시간을 보내는 본격적인 휴가이자 자율학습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효과도 있었습니다. 세종 삼십이 년에는 당대 최고 문장가인 명나라 사신 예겸이 조선을 방문하는데요. 세종은 이를 맞이할 대표로 젊은 선비인 신숙주와 성삼문을 보냅니다. 두 사람은 모두 독서 휴가제를 얻어 책을 공부했던 신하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예겸과 조선 문신의 시문 배틀이 시작되고 그 끝에는 예겸이 두 젊은 신하와 의형제를 맺고 눈물을 흘리며 돌아갔다고 합니다. 당대 문장가가 인정을 할 만큼 두 사람의 실력이 성과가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너무 다른 취미를 가지고 있던 부자 태종과 세종. 그러나 조선 왕실에는 취미보다 중요한 가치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문무의 겸비, 즉 더 좋아하는 것이 있을 수는 있으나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해서는 성군이 될 수 없다는 믿음과 실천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부분에서 책 읽기를 좋아하는 아들을 직접 이끌고 운동을 하러 나선 태종의 모습, 그리고 불만 하나 없이 아버지와의 시간을 보낸 세종의 모습은 딱딱하게만 그려지는 조선 왕실이 아니라 효심과 애정이 있는 따뜻한 실제 왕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상 저는 아나운서 이지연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